메시지 이제 십일 번인데요. 그 십일 번의 제목이 뭐냐면은 한번 같이 선포해 볼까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교회 생활의 방면들. 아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교회 생활의 방면들. 이렇게 여기 이제 하나님의 통치가 나오고 교회 생활이 나오는데, 계시록 사 장 이 절 그 이일자죠. 거기 보면은 나는 즉시 영 안에 있었습니다. 보십시오. 하늘에 한 보좌가 놓여 있었고 그 보좌에 한 분께서 앉아 계셨습니다. 그 한 분께서 앉아 계셨는데 그분이 누구냐? 오 장 육 절에 보면 바로 갓 죽임을 당한 한 어린 양이라고 그랬어요. 어린 양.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이제 보좌가 나오거든요. 보좌. 그러면 이 메시지 십일 번의 그 제목이 하나님의 통치인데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에서 통치하고 계시냐? 바로 하나님의 보좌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는 하나님의 행정의 중심입니다. 어, 여기 이제 계시록뿐 아니라 사도 요한은 그 보좌의 그것을 보는데 어떻게 해서 볼 수가 있었냐? 즉시 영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즉시 영 안에. 어, 영 안에 있었을 때 놀라운 그 보좌를 보게 되죠. 예. 근데 이제 그, 예, 사도 요한이 이러한 그 영 안에서 보좌를 볼 뿐 아니라 그 이후에 계속해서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까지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쫙 활동사진처럼 다 보여주셨어요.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이 움직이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행정의 중심인 하나님의 보좌의 통치에 대해서 알려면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돼요? 즉시 영 안에 있어야 됩니다. 즉시, 즉시. 아무 생각을 복잡하다, 아, 복잡, 복잡하게 생각하더라도 즉시 영 안으로 돌이키는 이런 생활인데, 여기 보좌가 뭐예요? 하나님 행정의 중심이라고 그랬잖아요. 통치의 중심이죠. 근데 구약 시대에 보면 이사야 육 장 일 절에도 에스겔 일 장 이십육 절에도 다니엘 칠 장 구 절에도 이 보좌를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 신약의 스데반도 뭐예요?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보라, 하나님 인자가 사람의 아들이 보좌에 서 계신 것을 보는도다, 이렇게 해서 어, 스데반도 그걸 봤어요. 보좌를. 그리고 이제 바울도 물론 고린도 후서 십이 장에 보면 삼층전에 가서 이제 봤죠. 이게 어쨌든 이 보좌는 뭐냐면 하나님의 행정의 중심이요 통치의 중심이라는 거죠.
그런데 서신서에서는요, 이 보좌가 뭐라고 그랬어요? 은혜의 보좌라고 그랬어요. 은혜의 보좌. 예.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받고 은혜를 입어서 때맞추어 도움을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어떻게, 어떤 자격으로? 예수님이 피로 말미암아 담대히 나갈 수가 있어요. 예, 예수님이 피로 말미암아. 어, 이런 걸 볼 때 이 보좌가 하나님의 통치 행정의 중심인데, 행정의 중심인데 이 보좌가 권위의 보좌고 심판의 보좌거든요. 권위의 보좌고 심판의 보좌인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거죠. 어디에서? 보좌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는 바로 그것이 권위의 보좌고 심판의 보좌입니다. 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어, 전염병 온 세계에 다 퍼졌죠? 그럼 이 보좌에서 알까요? 모를까요? 다 알아요. 거기서 컨트롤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때는 또, 어, 메뚜기 떼도 보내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이 세상에 하는데, 어, 이제 하나님은 우주 안에서 통치를 갖고 계시기를 원할 뿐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통치를 하고, 어, 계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교회를 통해서 우주 안에서 그분의 통치를 집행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성경에서 왕국이 나오는데, 하나님 왕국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왕국은 하나님 통치의 영역이죠. 어, 또 행정의 중심이고요. 그래서 이 우주는, 우주는 지금 질서가 있어요? 무질서해요? 무질서하죠. 이 우주와 이 세상은 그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러나 땅이 황폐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건 뭘 얘기합니까? 사탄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죠. 사탄이 역사하면 그 결과가 뭡니까? 황폐하고 공허하고 흑암이죠. 그래서 이 세상은 폐허의 무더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폐허의 무더기. 음, 그래서 이런, 이러한 때에, 이런 가운데서, 어, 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신데 이 세상은 타락했기 때문에 무질서하고 공허하고 아주 어둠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는 하나님이 이 땅에도, 어, 사탄의 역사로 이렇게 무질서한 이 세상에, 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원칙과 법칙과 질서와 규율을 가지신 하나님인데, 이, 이 세상도 우주도 하나님의 행정과 통치 아래 있다면은 질서가 회복돼야 되는데 이 세상은 어때요? 아주 무질서하죠? 어, 폐허의 무더기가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러한 그, 어, 하나님이 이러한 그 세상 왕국, 타락하고 무질서한 왕국을 다시 오실 때 주님이, 주님이 재림하시면 뭐예요? 이 세상 왕국이 그리스도의 왕국으로 전환됩니다. 그것이 이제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나와요. 그리스도의 왕국으로 전환돼요. 그때까지는 이 세상은 어때요? 무질서하죠. 혼돈이죠. 공허하죠. 어둡죠. 그래서 이러한 세상에 대해서 주님이 교회 안에서 먼저 통치하고, 그렇죠? 그래서 심판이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시작된다고 그러는데, 교회 안에서부터. 그래서 먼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행정이 이루어지고, 이것이 이제 어떻게 돼? 세상으로 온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는 것인데, 여기 이제 제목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교회 생활이라고 그랬잖아요. 오늘날 교회 생활은 뭐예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행정의 중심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볼 때, 어, 교회 안에 하나님이 뭘 하기 원하셔요? 신정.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길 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그 구약 시대에 어, 그 이스라엘 민족이 어, 역사가 오늘날 교회의 예표라고 그러는 건데, 왜 그러냐 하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 애굽에서 바로의 에, 통치를 받고 있었잖아요. 바로는 사탄을 상징하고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는데, 그러한 가운데에서 뭐야, 그들을 어, 선택하시고 구속하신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또 우리들도 어떻게 해요? 이 세상으로부터 선택받고 구속받았잖아요. 그게 이제 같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출애굽한 뒤에 에, 홍해를 육지까지 건너고 광야에 왔을 때 하나님이 만나로서 또 반석의 생수로서 먹였잖아요. 오늘날 우리도 교회 안에 집어넣어서 어, 계속해서 그리스도와 그 영을 말씀을 공급하고 계시잖아요. 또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고, 오늘날 우리는 뭐야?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잖아요. 어, 그리고 가나안 땅을 그들이 유업으로 물려받잖아요. 오늘날 그리스도, 가나안 땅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유업으로 몫으로 분깃으로 물려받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했어요, 안 했어요? 타락해가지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잖아요.
어, 그리고 나중에 또 회복되잖아요. 오늘날 교회도 뭐예요? 천주교의 포로로 천년 동안 사로잡혀 갔잖아요. 근데 루터를 통해서 회복되고 있잖아요. 회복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이 그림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표고 오늘날 교회는 그 예표의 성취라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예표와 그림과 그림이 똑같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약 시대에 보면은 어, 하나님이 이제 신정을 베풀기 위해서 그 이제 출애굽하고 어, 출애굽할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가 도우셨어요? 하나님이 도우셨잖아요. 홍해를 건널 때, 건널 때 누가 도우셨어요? 하나님이 도우셨잖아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거예요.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시고 생수를 공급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이 도우시고 가나안 땅 정복했을 때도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예, 그래서 신명기에, 신명기에 모세는 이제 아직 들어가기 직전에 주신 말씀이 신명기잖아요. 그게 십칠 장 칠 절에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왕이 자신의 왕좌에 오르면, 이제 왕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그는 자신을 위하여 레위지파의 제사장 앞에 있는 율법을 책에 베껴서, 율법은 모세오경입니다. 모세오경을 베껴 써서 그것을 곁에 두고 자신이 사는 모든 날 동안 읽어야 합니다. 이렇게 모세가 얘기하는 거예요. 왕이 되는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것은 이 율법의 모든 말씀과 율례를 지키고 준행함으로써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배워서, 이렇게 해서 말하자면 하나님의 통치, 신정을 베풀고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가면 왕을 세워달라고 할 거고, 이제 그러나 왕은 이래야 된다는 것을 미리 얘기해 주신 거예요. 그런 걸 볼 때, 그 이제 왕이 세, 이제 억지로 세워달라고 그러니까 사울 왕을 세웠잖아요. 실패했잖아요. 마음에 합한 자는 다윗을 세웠잖아요. 어쨌든 그 왕들이 이렇게 하기를 원했었는데 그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역사를 볼 때 그 왕들이 이 율법책을 베끼고 이런 것을 안 한 것 같아요, 보면은. 자, 신약에 와서는, 신약에 와서, 그 신약에 와서는 바로 교회 생활 안에서 신정이 이루어지려면 교회 안에 장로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렇죠? 그게 구약의 율법이라면 신약에는 뭐예요? 사도의 가르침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신정 안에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말씀뿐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성령, 그 영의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록된 말씀, 율법과 우림과 둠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알고 신정을 베풀었던 것처럼 오늘날 신약에 와서 교회 생활 안에서는 반드시 이러한 사도의 가르침, 기록된 말씀과 밖에 있는 거죠. 안에는 성령, 그 영의 느낌, 인도하심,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 행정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 신약에 와서 교회 안에 인도자들은 반드시 성경을 많이 읽고 알아야 되고 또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연합된 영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볼 때 이 세상이 볼 때 이제 공산주의가 있잖아요. 공산주의. 공산주의하고 이제 독재가 한, 한, 어, 팀이고, 어, 자본주의와 민주주의가 이제 한 쌍인데, 공산주의가 어떻게 나왔냐면 칼 막스라는 목사의 아들이 가난하게 자기 집에 살았는데, 예, 예, 사도행전 이 장을 읽어보니까 거기 유무상통이 있잖아요. 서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집을 팔고 땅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 다 서로 서로 한, 오래 가진 못했지만 바울 시대 끝났지만 그걸 보고 거기서 공산주의 이론을 어, 정립합니다. 그런데 그 공산주의 이론을 정립하는데 거기에 뭐예요? 하나님을 빼버려요. 하나님의 사랑을 빼고 이 이론적으로만 했기 때문에 공산주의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없는 주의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독재가 나오는 거죠. 결국 사울왕도, 초대 사울왕도 하나님 없이 통치하니까 자기가 독재하게 되잖아요. 공산주의 나라는 대부분이 독재예요. 예, 독재고, 또 하나 이제, 어, 자본주의를 보면 다 이제 산업화가, 유럽의 산업화가 이루어지고 나서 자본주의가 생겼는데, 자본주의와 민주주의가 이제 이렇게 공, 하면은 이제 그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자본주의와 민주주의도 결국 하나님이 없는 주의예요. 그래서 미국의 존 듀이라는 철학자가, 교육자가 그 듀이의 그 이론을 보면 거기는 하나님 없이 교육을 가르쳐서 많은 그 세대가, 그 교육을 받은 세대가 다 하나님 없이 불신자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그 교, 그런 그 사상이 존 듀이의 교육 이론이 한국에 들어와서 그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교수가 됐는데 마찬가지로 그러한 그 하나님 없는 가, 이론을 가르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공산주의나 독재주의, 또 자본주의나 민주주의 다 하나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신정이 아니에요, 그것은. 예, 그래서 이 예수님이 누가복음의 십육 장에 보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마몬을 겸하여 성, 섬길 수 없다고 그랬어요. 예, 뭐를 섬길 수 없다고요? 하나님과 마몬을 겸하여 같이 섬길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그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 그 다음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이 말을 듣고 나서 비웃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왜 그러냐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오늘도, 오늘날도 돈을 무지하게 사랑해서 경제권을 쥐고 있잖아요, 유대인들이. 예. 그런데 이 마몬이란 말이 뭐냐면 아람어인데 재물, 부 이런 뜻이에요. 돈이란 뜻이에요, 돈. 그러니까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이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얘기했어요. 예, 일만악의 뿌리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디모데에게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삼 장 삼 절에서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걸작품은 교회고 사탄의 걸작품은 뭐예요? 돈이에요. 자본주의라는 건 돈주의예요. 돈주의. 오늘날 자본주의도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거죠. 자, 한번 이제 제가 묻겠습니다. 아멘, 노아멘으로 대답했어요. 돈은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다. 아멘이요, 노아멘이에요? 아멘이죠. 또 하나, 하나님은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다. 아멘이요, 노아멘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바리새인처럼 돈만 있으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만하게 뿌리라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어, 디모데 후서 거기도 보면 삼 장에도 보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오는데 바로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두 번째 돈을 사랑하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자본주의에서는 돈만 있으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돈만 있으면. 자, 묻겠습니다. 돈만 있으면 다 되나요? 아니, 아니잖아요. 신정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다스림이 필요한 거예요. 교회 안에서. 교회의 하나님은 원칙과 법칙과 질서와 규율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통치와 행정 안에 있다면, 그 신정이 이루어진다면 그건 뭐예요? 공산주의도 아니고 자본주의도 아니에요. 독재주의도 아니고 민주주의도 아니에요. 신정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 안에 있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보좌예요.
지금 이제 보세요. 하나님의 보좌가 어, 권위의 보좌요 심판의 보좌인데, 계시록이 이제 사 장의 이 절에서 사도 요한이 본 이후에 그 이상 장래 될 일을 쭉 보는데 나중에는 뭐예요? 그, 그 보좌가 심판의 보좌가 돼서 세상을 다 심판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다 심판하고 나서 어, 집행한 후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보좌가 에서 이제 영원한 예루살렘, 영원한 생명을 공급하는 그 생수의 흐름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흐르게 돼요. 그래서 이 보좌는 뭐예요? 이제는 은혜의 보좌고 생명수의 보좌가 돼요. 그렇죠? 그래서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어, 이런 구속하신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생명을 공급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는 교회 안에 있으면서 그것을 미리 맛보는 건데, 오늘날 교회에 있는 형제자매들은 뭐예요? 심판의 보좌가 아니고 은혜의 보좌예요. 생명의 보좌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긍휼을 받고 은혜를 입어서 때를 따라 도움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어요. 그게 뭐야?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영 안으로 돌이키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요한이 계시록 사 장 이 절에 있는 것처럼 나는 즉시 영 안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세상에 이제 직장 생활하다가 뭐 일을 많이 하다 보면 영을 떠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건 보좌를 떠난 거예요. 하나님의 신정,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럴 땐 어떻게 돼요? 즉시, 즉시 영 안으로 돌이켜야 돼요. 그래서 여기 사도 요한처럼 나는 즉시 영 안에 있었습니다. 이 말이 오늘 핵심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즉시 영 안에 있었습니다. 이게 살 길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신정 안에 들어가는 길이에요. 영 안에 있으면은 예, 민주주의도 아니고 독재주의도 아니고 자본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니고 어, 그 다 그것은 하나님 없는 주의예요. 그런 것들. 우리가 영 안에 있으면 바로 은혜의 보좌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보좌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사다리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예수님 어떤 분이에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사다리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과 어, 영 안에 있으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게 되고 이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그런 영 안에 있기 위해서는 뭐예요? 첫째는 하나님이 정해준 그 장소, 바로 한, 한, 한 터 위에 어, 이제 한 입장 위에 돌아와야 돼요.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였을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듯이 오늘날 우리는 세상과 종교의 포로가 되었다가 회복 안으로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한 교회, 한 도시, 한 교회, 하나 입장으로 돌아왔어요. 뿐만 아니라 시온의 성전, 하나님의 처소, 바로 예수 이름이 있는 곳. 그래서 거기서 우리는 또 돌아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런 것을 이제 정하셨는데, 오늘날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뭐예요? 바로 은혜의 보좌, 지성소, 영 안으로 돌이키는 것이 바로 하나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삼 절에 보면 그 영에 하나 되신 것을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슬슬 지켜요? 힘써 지켜요? 힘써 지켜야 돼요. 그럴 때 어, 몸을 건축할 수가 있고, 거기에 이제 교회 안에 어, 약한 지체들을, 가난한 지체들을 돌아볼 수 있어요. 어, 거기 이제 보면요, 구약에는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하여 그대의 성문 안에 있는 체류자와 고아와 과부뿐만 아니라 그대와 함께 받을 몫이나 유업이 없는 레위인도 와서 먹고 만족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 안에. 그러면 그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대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 가운데 그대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구약 이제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왕에게는 율법대로 살, 살게 하고 모든 그 제사장들 백성들에게는 그 성에서 뭐예요? 어, 이제 성문 안에 있는 그 체류자, 고아, 과부, 레위인들, 레위인들은 불빛이 없잖아요. 그들을 도와서 함께 어, 도우라는 거죠. 오늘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 어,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부족함이 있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야 돼, 안 도와야 돼요? 도와야 됩니다. 그것이 몸의 원리예요. 몸의 원리. 이제 몸이 풍부한 것이 어, 부족한 사람에게 채워지는 게 몸의 원리잖아요. 그렇게 채워지면 주님이 복을 주셔요, 안 주셔요? 주신다는 거예요. 음, 마몬을 처리하기 위해서라도 물질, 물질을 내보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워치만 형제님의 일생 동안 그는 자기 손을 거쳐서 돈이 들어오고 나간, 어, 많은 돈이 들어오고 나갔는데 중국에서 다, 자기 손을 거쳐서 들어오고 나간 그런 많은 돈을 취급한 사람이 많지 않을 거라 그랬어요.
그만큼 재물이 들어오면 내보내고 들어오면 내보내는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 우리가 소유한 것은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의 행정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기 위해서 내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뭐예요? 저울추 얘기하잖아요. 저울추. 또 대를 얘기하잖아요. 저울추를 가방에 넣고 다니지 말고 집에 대를 두 개 종, 예, 큰 대와 작은 대 갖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게 뭡니까? 결국은 뭐예요? 공평하고 의롭고 공정하신 하나님을 따라서 생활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에 보면 의와 공의가 보좌의 기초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공평하고 의롭고 공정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보좌에서 통치하고 다스릴 때 온 우주를 통치하고 교회 안에서 다스릴 때 바로 의롭고 공의롭다는 것이죠. 공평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한 포도원에 두 종류의 씨를 뿌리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하나를 유지하려면 사도의 가르침 외에 다른 것을 가르치지 말라는 거예요. 베드로나 요한이나 야고보는 바울처럼 똑같은 것을 가르쳤어요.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가르쳤어요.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인, 우리의 믿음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믿는 것이고 그분이 이루신 구속의 역사, 구속의 일을 믿는 것이요. 바로 교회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교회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비밀인 교회가 우리가 동일하게 그것을 믿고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우리는 다른 것을 가르치면 안 돼요. 그러면 타락하게 됩니다. 도, 교회의 타락의 원인이 다른 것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 주 동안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신정 안에 머물고 복받기 원합니다.